안녕하세요. 배송비 정보를 설정하는 세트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 추가를 할 때 보시면 이 상품이 무료 배송인지 유료 배송인지 배송 정보에 대한 설정 방법은 없고요. 그리고 상품을 올리실 때 판매자 부담 할인이라던가 이런 부가 서비스 설정을 하는 항목도 없습니다. 이런 정보는 각 마켓 아이디별로 세트라는 항목을 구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해당 세트와 원본 상품을 두 가지를 적용을 해서 마켓에 신규로 상품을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실 때는 각 마켓 아이디별로 세트를 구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배송비 정책이라던가 판매자 할인율에 따라서도 세트를 다 나눠서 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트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쯤에 보시면 세트 관리라는 메뉴가 있고요. 해당 메뉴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세트 관리 창이 열리고요. 신규로 추가하실 때는 왼쪽 하단에 세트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추가할 수 있는 마켓 명들이 나오고요. 원하시는 마켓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세트를 추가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세트 이름과 설명은 상품을 마켓에 신규로 등록할 때 이 세트 이름과 설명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구분하시기 편한 이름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배송비 정책으로 많이 작성을 해서 입력을 해주세요. 저는 유료 배송 2,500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설명은 필수 값은 아니고요. 필요하실 경우에 추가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적용 아이디라고 있는데 이거는 주머니 상품 관리에 추가해주신 해당 마켓의 아이디가 목록에 노출이 됩니다. 여러 개일 경우에는 이제 아이디가 여러 개 뜰 거고요. 거기서 원하시는 마켓 아이디를 선택을 해주세요. 밑에 이제 보시면 카테고리 적용 방식이라고 있는데요. 카테고리 적용 방식이라는 거는 아까 원본 상품을 등록할 때 기본 정보 쪽에 카테고리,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직접 마켓 카테고리를 정확하게 지정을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확장 정보 쪽에서 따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 확장 정보 쪽의 카테고리 정보를 따로 설정을 하셨을 경우에는 세트에서 확장 정보 카테고리로 등록하겠다라고 선택을 바꿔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옥션 확장정보 카테고리를 원본 상품 등록하실 때 다 따로 설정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셀러스 표준 우선으로 설정을 해서 세트를 구성을 하시고 이 세트를 적용해서 마켓에 상품 등록을 하게 되시면 그냥 저희가 매칭해 놓은 카테고리 정보로 상품 등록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반대로 확장정보 카테고리로 등록하겠다라고 선택을 해 놓으셨는데 확장정보 카테고리를 원본 상품에 따로 세팅을 안 하셨을 경우에는 카테고리 정보가 없기 때문에 상품 등록이 또 실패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원하시는 항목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기억하실 때는 확장정보 카테고리를 해당 마켓은 다 따로 설정을 해놨다라고 하시면 해당 마켓 세트는 확장정보 카테고리로 등록하겠다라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참고로 ESM 2.0이랑 그리고 쿠팡 그리고 티몬 이 세 가지 사이트는 확장정보 카테고리로만 상품 등록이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마켓 세트를 구성하실 때는 꼭 확장정보 카테고리 등록하겠다라고 선택을 해주셔야 되세요. 이 가운데 있는 세트 사용자 지정 우선은 지금 현재 지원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항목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두 가지 항목 중에 원하는 항목으로 선택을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판매기간 항목은 보시면 이 옆에 물음표에 마우스를 올려주시면 마켓별로 지원하고 있는 판매기간이 나오고 있어요. 옥션 지마켓을 제외하고 11번가 인터파크 스마트 스토어는 사용 안함이 설정이 가능하고요. ESM은 이제 설정 안 하는 항목 자체를 사이트에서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최대로 설정해서 올리고 싶으실 경우에는 누르셔서 최대 기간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세트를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쿠팡 같은 경우에도 사용 안 함은 지원이 안 되고 있어서 사용 안 함으로 선택을 하시고 상품을 올리시면 바로 그냥 품절이 된 상태로 등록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에도 기간을 꼭 최대 기간으로 하시고 싶으시면 최대 기간으로 선택을 해서 판매 기간을 설정을 해주셔야 되세요. 이 기본 설정에서는 세트 이름, 설명, 그리고 마켓 아이디, 그리고 카테고리 적용 방식, 판매 기간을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주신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배송 설정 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송 설정 화면은 각 마켓별로 조금씩 화면 구성이 다르기는 한데요. 여기에 이제 보이는 대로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배송 정보를 세팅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택배 소포 등기일 경우에는 지금 선택된 항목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 판매자 직배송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선택을 변경하셔서 배송 설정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방문 수령 항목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방문 수령 여부는 이 마켓 해당 마켓 판매자 아이디가 방문 수령이 사이트에서 설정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야 체크해서 설정하고 상품을 정상적으로 올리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출하지, 그리고 반품 교환 주소, 그리고 발송 정책 변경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사이트에 우선은 해당 정보를 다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해당 마켓 판매자 페이지에서 해당 정보를 다 우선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 주머니에서 설정하실 때는 그 설정된 항목에 대한 정보를 그냥 불러와서 선택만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하지 주소 변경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까 앞에 기본 설정에 선택했던 그 해당 마켓 아이디를 통신을 해서 이 아이디에 연결된 출하지 정보를 가지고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출하지 주소 목록이 뜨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출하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송 정책도 동일하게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정책 목록을 가지고 오고 여기서 원하시는 정책을 선택을 해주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반품 교환 주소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서 원하시는 반품 교환 주소를 선택을 해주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상품별 배송비, 묶음 배송비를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묶음 배송비로 설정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템플릿 새로 고침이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이트에서 설정해 놓으신 템플릿 정보를 가지고 오고 여기 목록에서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을 하시게끔 되어 있어요. 저는 상품별 배송비로 하고 이 항목 중에서 유료로 선택을 한 다음에 배송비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배송비 결제 여부는 보시면 착불, 선결제 둘 다 가능하게 할 건지 아니면 선결제만 가능하게 할 건지 착불만 가능하게 할 건지 결제 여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항목의 택배사도 목록에서 원하시는 택배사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품 교환 택배사도 설정 원하실 경우에 항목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품 교환 배송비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배송 설정 화면은 각 마켓별로 조금씩 상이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항목들 정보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항목들 체크해서 선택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부가 설정 탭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가 설정 탭에서는 사용을 체크를 해주시면 각 마켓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가 설정, 부가 서비스에 대한 항목들이 노출이 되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은 사용을 체크를 해주시고 내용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판매자 부담 할인을 설정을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사용하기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서 할인을 어떻게 설정하실 건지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금액으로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정률, 퍼센트로 입력하셔서 이렇게 할인 퍼센트를 기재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할인이 되는 기간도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 여부도 체크를 하시면 이제 설정이 가능하고요. 고객 혜택이라던가 포인트 지급, 그리고 유료 부가 서비스 쪽도 확인을 해서 필요하실 경우에 사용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부가 설정 쪽도 마찬가지로 각 마켓별로 제공하고 있는 부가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에 이쪽에 표기된 항목이 다 상이에요. 그래서 체크하셔서 원하시는 항목을 확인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추가 정보랑 확장 정보 같은 경우에는 원본 상품에도 이 항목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세트에서 이 기본 추가 정보나 확장 정보를 사용을 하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원본 상품에 입력되어 있는 정보는 없어지고 상품 등록이 될 때 이 세트에 있는 정보로 다 덮어 씌워지면서 등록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원본 상품에는 다 신상품으로 해놓으셨는데 해당 세트에서 상품 상태를 중고 상품으로 설정을 한 상태로 세트를 만들어 놓으시면 다 중고 상품으로 덮어 씌워지면서 등록이 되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기본 추가 정보나 확장 정보 쪽은 이건 체크를 해서 사용 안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원본 상품의 값을 대부분 다 입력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에 굳이 이 항목을 체크를 해서 덮어 씌우면서 상품 등록은 주로 작업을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체크 빼시고 구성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홍보 설정 탭으로 넘어가면 상품명이나 상세 설명 앞이나 뒤에 뭔가 일괄적으로 동일한 문구를 다 추가해서 넣고 싶다 하시면 이쪽에 내용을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상품명은 앞이나 뒤 체크하셔서 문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은 상품명 여기 홍보 설정 쪽에 넣으신 이 문구까지 다 포함해서 마켓 정책에서 제공하고 있는 25자 이내로 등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 글자까지 다 포함이 돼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 정책 고려하셔서 내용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상세 설명 같은 경우에도 소스 형태로 입력을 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상품 상단, 상세 설명 상단에 배송 관련된 배너를 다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원본 상품에 일일이 설정을 안 하시고 세트 쪽에서 그 배송 관련된 배너 소스를 체크하시고 넣어주시고 해당 세트를 적용해서 상품을 올려주시면 이제 다 일괄적으로 추가하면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을 하신 다음에 하단 부분에 세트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신규로 세트를 추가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지금 추가한 거는 옥션의 세트를 추가를 했고요. 이렇게 추가가 되면 목록에서 세트명이 확인이 되고 클릭하면 이제 입력되어 있는 세트 정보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서 뭔가 세트를 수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내용을 변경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세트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당 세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사본 생성을 눌러주시면 복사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부를 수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같은 마켓 안에서 세트를 이제 여러 개 구성을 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같은 마켓 안에서 복사를 해서 세트를 구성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기본 설정 쪽에 이 아이디가 똑같은 경우에는 괜찮지만 만약에 옥션에 또 다른 아이디로 선택을 해서 세트 수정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다른 아이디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꼭 배송 설정 쪽 탭에 가셔서 출하지라던가 발송 정책이라던가 반품 교환 주소라던가 이렇게 아이디별로 연결되어 있는 정보는 다시 한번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 수정을 해주셔야지 상품 등록할 때 실패 안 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그 이외에 특이사항이 있는 마켓에 대해서 세트 정보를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ESM 2.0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세트에서 옥션에 올릴지 지마켓에 올릴지 둘 다 올릴지 이 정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처럼 옥션에만 등록하겠다라고 선택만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옥션 지마켓 둘 다 등록하겠다라고 이렇게 해서 세트를 구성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11번가 같은 경우에는 ESM 2.0 개념이랑 비슷하게 단일 상품이 따로 있잖아요. 11번가 같은 경우에도 일반 상품으로 올릴지 단일 상품으로 올릴지 선택을 하는 부분이 이제 세트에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일반도 올리고 단일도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반 상품에 올라가는 세트 하나, 단일 상품으로 올라가는 세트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구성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랑 그리고 많이 문의 주시는 게 이 배송비 설정을 할 때 조건부 무료로 기재를 해주시면 배송 조건이라는 칸이 나와요. 이 칸에다가는 금액만 넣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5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무료 배송이다 라고 하시면 5만 원 딱 숫자만 넣어주시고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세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세트랑 좀 다르게 배송 설정 쪽 내용이 좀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크롤바를 쭉 밑에까지 다 당겨서 AS 부분까지 다 입력을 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트는 이렇게 처음에 한번 마켓 아이디별로 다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필요가 없는 세트가 있다라고 하시면 세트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 부분에 삭제 눌러주시면 이렇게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이제 등록순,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렇게 해당 기준으로 정렬을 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세트 관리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